와!
야, 이게 여기다가
야, 와, 여기다 여기다 간다고요? 경기 시작됐습니다. 박상현 더블입니다. 신단장의 능선이고요.
네.
승자 예측.
분위기는 도재욱도 진짜 좋기는 한데 여기서는 일단 박상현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네.
네.
더블 찬스까지 도전 박상현.
네.
현재 스코어 일 대 일. 신단장의 능선에서의 대결입니다.
네. 더블 찬스까지 지금은 쓴 상황이기 때문에 그만큼 이제 자신감이 좀 느껴지고 오늘 경기 왠지 한 경기씩 가져갈 것 같은 이런 느낌이긴 해요.
음. 네. 네. 아, 상현님도 너무하시네. 주변에 소개 좀 시켜주시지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음.
제 주변에 아무도 없습니다. <laughs> 네. 매일 가서 이렇게 방송하고 그러는데
네.
예.
어디 가서 이 사람이 좋은 사람인지 아닌지 뭐 이야기 나눌 시간이 없어요.
예. 근데 저는 소개 별로 안 좋아합니다.
마이크 잡고 있어서.
저는 아주 자연스러운 그런 만남이 아닌 이상은 그런 인위적인 만남은 절대 하지 않아요.
자만추.
제가 먼저 대시 이런 거 없습니다.
네. 네.
단 여성분이 아 너무 좋아요 하면은 제가 생각은 해볼게요.
네.
<laughs> 구드론.
그리고 저희가 주변에 지금 이 중계만 이렇게 하면요 뭐 없습니다. 오, spawning 올라가나요? 구드론 박상현.
네. 구드론, 그러니까 또 올챙이님이 또 백 개 또 추가하셨어요.
어, 백 개 추가요.
예.
와, 커졌습니다. 삼백 개입니다.
그렇습니다. 박상현 선수와 이제 도재욱 선수의 오늘 진짜 분위기를 보다 보니까 각자 선택한 맵에서는 왠지 이길 것 같고 막 이런 느낌들이 좀 있었는데, 자, 이번 경기는 보죠.
네. 가스트리까지 들어가고 있어요. 오. 자, 이번 경기에서 보여준 선수들의 그 활약들. 그리고 이 무엇보다도 경기를 굉장히 재밌게 하세요. 이 선수분들이.
음, 또 그렇죠. 또 이제 이 맵은 또 도재욱 선수가 좀 부담이 되는 그런 맵이거든요.
어.
예전부터 이게 위쪽으로 올라오는 그 히드라들 때문에 막 아, 프로토스가 분통이 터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어떤 식으로 극복을 할까 싶습니다.
네. 아, 상현이 목소리만 미남. 아, 감사드립니다. 아, 아이디가 캐악퇴예요. <laughs> 네, 아, 감사드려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굉장히 뭔가 이제 존중이 느껴지는 아이디네요.
네, 예, 감사드리고 저희가 뭐 여러분들께 좀 최대한 또 편안하게 전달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생각하고 있고 또 이제 보다가 주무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셔가지고요.
네. 음. 아, 주무셔도 됩니다.
저희 방송은요.
예, 주무셔도 됩니다.
그래서 잔잔하게.
잔잔하게 이제 주무시다가 다음에 이제 저희들 뭐 스타 명경기라든가 혹은 어, 업로드된 어떤 그, 어, 영상을 다시 이제 보고 결과를 확인하셔도 되니까요.
음. 오. 네. 하,
네.
음,
예,
저희 어.
아,
이 맵이 예전 어떤 맵이랑 똑같습니다. 예,
음,
예.
신단장의 능선.
예,
맞아요, 맞아요.
그 맵이 그
그
구단장.
맵입니다.
맵이랑 똑같아요.
네.
예, 그냥 시인이 붙었을 뿐이에요.
네.
네.
약간 이제 능선과 이제 센터를 연결하는 부분의 변화만 있었을 뿐 나머지 부분에서 열두 시, 여섯 시 멀티 살짝 센터 쪽으로 이동한 것 이외에 큰 변화는 없었던 맵이고요.
아, 저 왔거든요.
네.
이거 드론이 이게 뒤쪽 미네랄 파먹게 되면서 이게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곳이라서 항상 긴장해야 되거든요, 프로토스는.
음.
음.
아, 예측 걸고 이제 잠드실까봐 일단은 정신을 바짝 차리고 왔다.
<laughs> 네.
예, 이러시는데 네, 결과를 좀
그렇죠.
음.
지켜보시죠.
아, 참 잘한, 잘 온다고. 그 건강하신 거예요?
예, 참 잘 오는 게.
어, 그럼요. 네.
오, 왔어요. 이게 스무 번 캐면 되거든요, 드론이.
음. 네.
와! <laughs>
야, 이게 여기다가
야, 와, 여기다 여기다 간다고요? 와, 여기다 지금 박상현.
네.
아니, 왜 남의 집에다가 <laughs>
와.
등잔 밑에다가
이거 도둑, 그렇죠. 이거 도둑질 당한 거죠, 도재욱 입장에서.
예. 어, 여기다가 지금 남의 집 언덕 위에다가 지금 이렇게.
네. 정수리에다가 지금 hatchery 지은 것 아니겠어요? 원래는 이게 뒷, 뒤쪽에 있는 미네랄을 캐면서 막 lurker 난입이나 히드라 난입 이런 것들 계획하는 경우도 많은데 아예 지금 hatchery를 건설을 했습니다.
네. 그렇죠. 와. 네.
예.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오늘 승부수 지금 박상현
예, 승부수를 던졌어요.
예.
빌드 준비해 왔어요.
구드론이라서 프로토스가 주도권도 없고, 그래서 캐논도 더 많이 짓고 two cannon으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병력이 없거든요. 그러니까 저 지역에 드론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벽 뚫고 병력 돌려보낼 수도 있고 또 정면으로도 갈 수 있기 때문에 히드라가 지금은 아 진짜 제격이겠네요.
네. 음. 네. 자, 일곱 시 봤어요.
야, 예. 뭐 예전 프로리그에서 많이 사용이 됐었던 맵이기 때문에 저런 전략이 안 나온 것은 아니지만 오랜만에 돌아온 맵이기 때문에 저런 부분에 대해서 파악이 좀 늦으면 안 되는데 도재욱 선수는 사실 경험이 있는 선수거든요.
음.
예, 이 프로리그 안에서 이 단장의 능선에 대한 어떤 그 경험 이런 부분들은 분명히 있는 선수인데 자, 이걸 완벽하게 지금은 파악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많죠. 네.
현재까지는.
질럿 하나 보내고 있는데
예.
구드론으로 저런 어떤 전략 자체를 보완을 철저하기 위해서 일단은 최대한 차단을 시켜놓은 상태 아니겠습니까? 상대에.
일곱 시에 해처리가 없다는 것까지 발견했는데요. 지금 네.
네, 그러니까 열한 시를 뒤지는 거죠. 혹시 열한 시 가져갔나?
어, 열한 시인가? 이거 좀 여기 아니면 딴 데다 좀 지었을 텐데. 바로 자신의 그 본진 위쪽에 지을 거란 생각 자체를 아직까지는 좀 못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이 상태에서 드론만 구칠삼 정도 맞추, 만들어 놓은 상태.
예.
그러니까 드론은 지금은 다 찍었거든요.
네.
이제 병력만 어, 이게 뽑게 되면은 뒤로 돌아가는 곳, 또 이제 정면 쪽 프로토스가 다 봐야 돼요.
음.
다 캐논 지어야 됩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지금 돌아가서 볼 수는 없는 상황이고 위쪽을
근데 stargate를 올렸잖아요, 지금.
네.
한번 좀 보았는데,
구드론이기 때문에 정, 지상 쪽으로의 정찰이 제한되어 있는 상황에서 결국은 Stargate가 올라가야 보는데 자, zealot도 코너를 돌다가 발견을 했고요.
음. 어우, 좀 많이 때렸어요.
네.
쉴드 벗겨졌어요. 어어어. 자, 들어가서 들어가서 뭐 하나 뭐 하나 뭐 하나.
저 에그에서 무엇이 자, 드론.
아, 드론? 어? 드론? 어, 드론?
지금 구칠삼의 그 용량을 넘어선 드론 숫자거든요.
어?
오.
예?
네. 오, 이제 시작됩니다.
오, 그리고 지금은 이제 세 마리니까 일곱 번만 파면 돼요.
뚫어요, 뚫어요.
한 마리당.
네, 지금 남, 남의 집의 연결 통로에다가 이 건물을 올려놓고요.
네.
이 뒷길을 뚫고 있습니다.
이걸로 이걸로 잽을 툭 던져놓고 다음 수까지 준비를 해놓은 것 같아요, 지금.
네. 와, 이거 들어가서.
이거 예, 전혀 꿈에도 생각, 여기 원래 pylon이라도 짓던가 해야 되거든요.
아까 전에 드론을 봤어요.
근데 전혀 생각을 안 하고 있잖아요, 일단.
네.
일도 생각 안 합니다. 위로 가죠. 여기 줄 서 있어요.
네, 위쪽에 지금 저 미네랄 쪽에 미네랄 쪽에 상대방 일꾼이 안 붙어 있으니까 신경을 지금은 아예 안 쓰고 있었는데 probe가 서치는 했지만 아무것도 안 지었는데 자, 뒷길을 개방을 했습니다 지금.
비밀 터널. 네. 와. 네. 그렇죠.
아, 이거 언덕 히드라도 됩니다.
아, 이거 위, 위로 올라와서 견제하는 거 굉장히 까다롭죠.
예, 아직 corsair를 찍고 있어요.
와.
그 이거는 상대방의 의도를 모른다는 거죠.
아, 네, 여기다가 지금 남의 집, 어우, 뒷문에다가 지금 문을 내가지고요.
예.
네.
예, 이거 일도 몰랐습니다. 지금 다 테크 건물만 올려놓고 게이트웨이도 적은 상태다 보니까 이게 캐논으로 막아야 되는데, 근데 돈을 못 먹어요.
네,
언덕 히드라 때문에.
맞습니다.
야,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걸로 경기를 끝나겠다라는 올인성 전략이 아니라 앞마당을 마비시켜놓은, 마비시켜놓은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hatchery 늘려가고 앞마당에 가스 먹고 lair tech 지금은 아까 올리고 있었거든요.
아, 박상현 지금 정신 못 차리게
네, 다음 수를 봉쇄하기 위한 이런 corsair 난입.
시간만 끌어줘도 이제 다음 수가 있는데 지금 여기 들어가서 좀 몇 개라도,
어, 두
네.
아예 싹쓸이라도, 어, 싹쓸이라도, 야, 이거
마리? 어, 자, 세 마리째예요, 저거.
오, 자, 이거는 네, overlord 먹방하면서 상대가 무엇을 준비를 하든 lurker를 준비를 하든 뭘 하든 간에 결국은 이제 좀 그거를 멈추겠다라는 생각.
싹쓸이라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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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verlord 먹방, 와, 네, 추가 게이트 올라가고요. 자, 워낙 경험 많고 노련한 선수다 보니까 지금 위기 순간에 어떻게 헤쳐나가야 되는지 아는 선수들이에요.
네.
그렇죠. 이, 이게 피해 복구를 아주 약간이나마 하긴 했습니다. 뭐 프로토스가 지금 앞마당 자원을 못 먹는 것이 더 아, 타격이긴 하겠습니다만, 자, 뭐 이런 식으로 따라가야죠, 뭐.
네, 꽤 오래 지금 못 먹었고 지금 여기는 병력들이 더 많아요.
그렇습니다. 언덕 위를 계속 지금 저그가 사실은 장악을 계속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라 가지고
지금 네 개로 일자진.
자, 이제 corsair가 회군하면서 여기 아예 살림을 차렸구나라는 걸 알 수 있게 됩니다.
예. 자, 들어가서 다시 한번 끊어내면서 초반에 이 분 손해를 갚아주기 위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모아서 아, 이제 완벽하게 틀어막고 방어하겠다는 생각이에요.
네. 네. 어?
어, 여기 hatchery까지.
아예 lurker까지.
어, lurker, 이거 언덕 위쪽에 lurker 깔리면 이건 제거가 거의 사실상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와, 삼각 러커입니다.
이거는 네, 프로토스가 진짜 싫어하는 짓이죠. <laughs> 결국.
네.
야, 신단장의 능선에서 상, 예, 상대방 정수리에다가 hatchery 지어놓고 거기에서 히드라 침투시킨 이후에 어, lair 누르고 이후에 lurker, 언덕 lurker 장악 이러면은 멀티가 앞마당에 어떤 그, 예, 앞마당에서 가스밖에 못 먹죠.
어. 와. 와. 네. 그렇죠. 네, 정수리에서 구멍 내고 들어와서 옆에 관자놀이 쪽에서 지금 압박을 계속하다 보니까 음.
그렇죠. 이게 오른쪽 관자놀이 쪽이에요.
네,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게 거의 두통이죠, 두통.
그렇죠. 근데 과거에 이런 식으로 이 지역을 활용할 때는 거의 올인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건 올인도 아니고 운영 형태거든요.
예. 자, 우선 먼저 마저. 어, 이거 아니다.
아, 아니에요. 여기 이미 살림이 차, 차려졌어요.
네.
예.
지금 여기서 지금 하나가 완성되고 있고 거기다가 히드라가 침뱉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못 들어가요.
hatchery 슬립이다 이 지역에서. 아예 지금은 전진, 전진 hatchery가 전진 기반이 됐어요.
아.
살림 미천이 됐습니다.
네, 지금 가스 쪽에다가 좀 다 붙여놓고,
이거에 지금은 대처하려면은 기본적으로 로보틱스는 좀 있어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네, 시야 확보하기 위해서 위로 올려보내주고 있는데, 아, 네, 이건 뭐 진짜 촉수피약이죠.
네, 저것도 어쨌든 희생이 따르는 거니까. 네,
와, 이거 제대로 갚아주고 있는데요. 이전 경기 패배를 독하게 갑니다 오늘.
음, 이 지역을 뚫는데 고생을 많이 할 수밖에 없겠고, 게다가 이 맵이 또 이 저그가 드랍을 좋아하는 맵이거든요. 특히 이게 이 지형 자체가, 그러니까 본진 쪽이 워낙 크기도 하고 센터랑 바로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드랍도 이제 조금 있으면 생각해야 돼요.
네. 오우.
여기 위에 또 히드라가.
네. 앞마당을 우선적으로 지금은 에, 수복을 하는 게 우선적인 목표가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네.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히드라에다 러커까지 준비가 되고 여기를 틀어막게 되면 들어올 수 있는 그 길목 자체가 굉장히 좁아요.
네. 뚫는 게 베스트이기는 한데 일단 러커가 이게 다 개발이 되면은 그냥 zealot으로 뚫는 것은 결국 그 아, 희생밖에는 안 될 것 같고요.
네. 그 언덕 위쪽에다가 병력 배치해놓고 이번에는 턴이 넘어갑니다. 박상현.
아, 정면으로도 지금은 캐논이 많지 않기 때문에 캐논이 전부 다 분산돼 있잖아요.
와, 하나. 네.
그러다 보니까 정면이 취약합니다 지금.
어우, 지금 양쪽으로 압박하나. <laughs>
와, 이러면서 오른쪽까지 길 만들었어요.
와. 야.
자, 하이템플러를 많이 뽑아놨기 때문에 저걸 바탕으로 결국은 러커를 수비를 해야 되는데 또 띄엄띄엄 이렇게 또 떨어져 있어서
네. 어우.
어 정면도 지금은 계속 신경 써야 됩니다.
네. 아, 이게 정말
이거는 진짜 이거 진짜 저거 저였으면 키보드 한 대 쳤습니다.
와, 이 성동역소에 예, 사면 초과입니다.
이거 어떡하라고 하면서.
예.
<laughs>
이건 진짜
아, 자원은 한정적인데 자원은 한정적인데 지금은 상대방이 러커로 양 사이드에서 이렇게 괴롭혀서 너무 지금 괴로울 것 같아요.
네. 아, 굉장히 짜증나는 상황이죠.
네.
아, 양쪽에서 좀 이렇게 좀 하다 보면은 알았죠.
아니, 아니 너무하다 싶을 정도의.
그렇죠. 이제 예, 그만 그 정말 모기도 양쪽에서 물면 좀 짜증이 나는데.
<laughs> 그렇죠.
아, 그러면 정말 진짜 짜증나죠.
예, 예, 예.
여기 지금 위쪽에 캐논 하나 제거가 되면은요, 저 가스도 먹기 힘들어요.
어우. 예. 그렇죠. 지금 일도 제대로 못하고.
네. 예. 가스 쪽으로 지금은 lurker 위쪽으로 좀 붙이면은 가스를 못 먹거든요.
네.
그것 자체로도 괴롭습니다.
그래도 지금 여기 진짜 이 소수 유닛 이용해가지고 어떻게든 자, 이 위기를 탈출해보고자 노력하고 있는데, 와.
아, 옵저버 잡았어요. 네. 옵저버 잡았습니다.
아, 저 옵저버 하나 잡힐 마다 두통 생기는 거거든요, 이거.
네. 네. 위에서 지금 지금 보면서 더 높은 위치.
아, 이게, 이게 언덕에 신경 쓰다 보면은 정면이 위험해요, 지금.
네. 아, 이거 열렸습니다.
네.
자, 스톰을 통해서 지금 버텨보려고.
스톰 빠, 빠지면은 위험할 수 있죠.
어, 그래도 다크가, 투 다크가 여기 없어요?
네.
Overlord.
Overlord가 아까 그 뒤쪽에 좀 있었는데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이제 옵니다. 자, 오기 전에 때리기 전에 지금 썰, 썰려고 한 번의 위기를 이 다크 두 기로 벗어나긴 했는데 여기 또 가죠.
네. 음.
예, 제대로 막지도 못했고 그러다 보니까 유닛이 쌓인 게 없습니다. 근데 저그는 괴롭힐 거 다 괴롭히면서 먹을 거 다 찾아 먹고 있거든요.
네. 그렇죠.
아, 다크 잡았고 저 옵저버도, 야, 옵저버 또 잡았습니다.
어우.
이건 정말 진짜 이거는 어, 분통, 분통 터지게 만들어서 예, 지금은 나가게끔 하는.
네. 맞아요. 아우, 독합니다.
야,
예, 괴롭히기 위해 태어난 저그.
네.
프로토스를 몰아넣기 위해 태어난 저그. 박상현 그 면모를 보여주네요.
아, 이거 지금 양쪽으로 들어오는데, 야, 이거 참.
예, 이게 아무리 도재욱이라도 지금 이 하나의 컨트롤만 집중하면 생산이 안 되는 거고.
아, 예. 네. 아, 박상현 독해요.
야, 근데 이거 오기로 버티는 겁니다.
네.
힘든 건 알아요. 그러니까 뒤집을 가능성도 거의 없다는 건 알지만, 예, 도재욱은 그냥 포기를 하지 않고 있는 겁니다.
네. 그렇죠. 이거 진짜 화나서.
네. 꾸역꾸역 버텨가면서 결국은 아, 앞마당을 언덕 위를 반드시 지금은 수복을 하면서 나가겠다라는 것도 아니고 그냥 뛰쳐나가서 상대방의 아, 추가 확장 지역 쪽, 막 앞마당 지역 쪽을 위협할 수 있는 포지션으로 만들겠다라는 생각도 있어요, 도재욱이.
음. 네. 박상현 선수가 지금 더블 찬스 쓴 이유가 있네요.
네.
준비된 빌드 시전의 끝장전 세 번째 세트 경기에서 합니다.
이거는 무조건 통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언덕 위쪽에 있는 병력이 쳐다만 봐도 짜증나요.
네, 하지만 복수를 하는 제대로 된 방법은 꾸역꾸역 막아서 병력 조합을 갖추는 거죠.
음,
네.
상대가 기본 베이스가 일단 기, 기본적으로 히드라 위주의 조합 아니겠습니까?
어우, 이거 지금 다 막아야 되는데
예, 그냥 쭉 빠지면 되죠.
아,
예, 스톰이 쌓일 수가 없습니다.
입구가 좀 넓어서.
계속 써야 되거든요. 근데 저그는 이미 네 군데를 확보한 상태에서 앞마당 자원도 못 줬기 때문에 이거는 성사가 안, 대화가 안 돼요, 그냥.
네. 그렇죠. 지금 양쪽에 있기 때문에 아, 독하게 들어가네요.
아, 이게 dragoon 조합까지 깨지면은 dragoon 조합까지 깨지면은 버틸 힘 자체가 없는 거죠.
음. 네.
네.
앞마당 초토화시키면서 상대를 굴복시킵니다.
아, 뭐 인사부터 드려야겠네요.
네, 지지!
아유, 감사합니다.
아, 미션 성공 감사드립니다. 자, 이승원 해설위원의 예측 대성공입니다. 아, 오늘 자, 이 시작부터 지금 굉장히 좋은데요. 이번 경기 박상현 선수 승리 따내면서 세트 스코어 이 대 일이 됐고, 아, 백올챙이님 감사드립니다.
아, 올챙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또 주무실까봐 잠 깨기 위해서 옥상에 올라가셨다는데, 아, 결국엔 저희가 지금 미션을 맞추게 돼가지고 감사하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음.
역시 이승원 해설위원.
분위기가 오늘은 왠지 한 경기씩 계속 징검다리로 <laughs> 가져갈 것 같은 이런 분위기긴 해요.
네.
여러 가지 그 이제 준비에 대한 이 맵에 대한 어떤 참신한 전략 이런 것들까지 선보여 주면서 경험 많은 도재욱 선수를 결국 속여 넘겼기 때문에 승리를 거둘 수 있다고 보고요.
네.